부는 마음의 상태이지만 그와 동시에 마음의 상태가 부를 만들며 명성을 만드는 것이다. 머피 박사가 알게 된 외과 의사의 이야기입니다. 이 외과 의사는 웨일즈의 광부의 아들로 아버지는 저임금이었기 때문에 이 소년은 맨발로 학교에 다닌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고기 반찬도 큰 축제일 이외에는 식탁에 올라가는 일이 없었습니다. 어느 날 이 소년은 외과 의사의 수술로 친구의 병이 치유된 것에 감격하여 아버지에게 외과 의사가 되고 싶다 하고 말했던 것입니다. 그의 아버지는 그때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아버지는 너를 위하여 25년간이나 저축한 결과 지금 3,000파운드나 되는 돈이 은행에 저축되어 있다. 이것은 너의 교육을 위한 것이지만 그것보다 너의 의학 공부가 모두 끝날 때까지 손을 대지 않고 두는 게 좋겠다고 생각한다. 학업이 끝나면 런던의 일류 의사들이 모여있는 유명한 거리인 하리로에라도 훌륭한 병원을 개설하는 데 쓰는 게 좋겠지. 그동안 이자도 늘어날 테고 네가 돈이 필요할 때는 언제나 써도 좋겠지. 이와 같은 아버지의 따뜻한 배려는 이 소년을 격려하는 데 충분했습니다. 그는 그 돈을 개업할 때까지 손을 대지 않기로 약속하고 열심히 공부해서 의과대학에 진학할 수 있었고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의과대학을 졸업했습니다. 그의 졸업식 날 아버지는 아들에게 말했습니다. 아버지는 보잘것없는 광부를 하고 살아왔기 때문에 어떠한 변화를 갖다 준 것은 하나도 없었다. 은행에는 저축된 돈이 한 푼도 없었고 지금까지 통장 하나 가진 게 없다. 하지만 아버지는 거짓말이긴 하지만 너에게 그 말을 들려줌으로 해서 네가 네 마음속에서 무한한 금광을 찾아내 주기를 소망했던 것이다. 이 젊은 의사는 너무나 깜짝 놀라 무슨 말인지 어리둥절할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3,000파운드가 있다고 마음속에 굳게 믿었던 일은 실제로 가지고 있는 것과 같은 작용을 하며 자기의 목적을 달성시키는 데 충분한 작용을 한 것을 깨달았습니다. 외적인 것은 내적인 확신의 표현인 것입니다.